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1부에 이어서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혼을 쏙 빼놓는 것 같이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요. 예, 종목을 좀 알려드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 또 이 얘기 저 얘기 또 알려드리고, 이게 뭐 톡하느냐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예, 제가 카톡 오픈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옆집형 주식TV로 예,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카톡 오픈방 옆집형 주식TV로 예, 들어오시면 됩니다. 스윙반하고 종가 배팅반하고 예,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시간이 바빠서 아침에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은 수익 매매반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저는 뭐 밤, 한 저녁 때나 아침하고 짬짬이 시간이 된다 그러신 분은 예, 종가 배팅 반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종배반. 이제 무료로 제가 한 3달 동안 종가 배팅 공부주를 무료로 드렸었는데, 예, 이제 오늘부로 끝이 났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유로 들어갑니다. 유로로 들어가고, 오늘도 유로방에 계신 분들이 수익이 났어요. 뭐 어쩌다 한 번씩은 뭐 손실이 나긴 하는데 뭐 거의 매일 수익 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믿고, 예, 옆집형을 믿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종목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노메딕스 뭐 필리핀 소방청에 펌프차 64대 이렇게 팔았다고 나오는데, 기다리고 있는 그런 수처리 필터는 안 나오고, 맨 소방차나 뭐 이런 필요도 없는 물반 전기반인지 뭐 배터리인지 뭔지, 쓸데없는 것만 나오네. 그 물반 공기반 전지 아시죠? <laughs> 물반 공기반 전지. 아유, 뭐 교수님이 만들었다 그러는데 뭐 쓸데기도 없는 거. 언제 될 줄 알아 그런 거. 미세먼지 정화 차량도 그래. 그리고 미세먼지 심할 때 그 뭐 중국에 시원하고 뭐 그러더니 뭐 개뿔 돈도 안 되는 거.
아, 주가가 점점 하락하고 있죠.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이 나노메딕스 참 이 애정이 가는데 이 전 국민이 하나씩은 다 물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주가가 오르는 듯 하더니 이게 지금 또 하락을 보였어요. 이 지금 지수를 살짝 볼게요. 지수를 보더라도 지금 요런 하락이 더 심해졌어요. 이 아마 코로나 요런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확진 환자가 또 발생을 했나봐요. 두 건 정도 발생을 했다 그러던데 이렇게 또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 하락이 또 지속된다면 121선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지금 나노메딕스 얘가 지수를 좀 타는 것 같은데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도 여기 6149원짜리 6150원 여기는 이탈하지 않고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금 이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거니까 다시 상황이 좋아지면 여기 6610원짜리 위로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7050원짜리 요 자리를 다시 재탈환하는 게 중요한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재탈환을 할 수 있을지. 점점 이 나노메딕스에 대해서 믿음이 깨지고 있어요. 아니 이것저것 일만 잔뜩 벌려놓고 주가는 오르지가 못해요. 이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요 CB 발행하고 추가 상장하고 그러니까 오를만 하면 사채업자들이 주식 갖다 팔아치우고 또 오를만 하면 주식 갖다 팔아치우고 이러니 이 사채업자한테 발목 잡혀가지고 나노메딕스가 올라가질 못합니다. 예. 아, 진짜 안타깝습니다. 이 서원. 예, 서원은 이낙연 그런 총리 테마주고요. 이게 지금 여기 한 1,500원 부분부터 이렇게 꾸물꾸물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의 뭐 대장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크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최고점 4,530원까지 찍고, 이제 한 총선이 한 76일인가? 예, 그 정도 한 남은 것 같은데, 여기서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61선까지 요 자리까지 온 거는 참, 예, 지금 상황은 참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거래량만 좀 터져준다면, 다시 재차 파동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상황 괜찮아요. 이 매수하기 좋은 그런, 네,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제약품. 네, 국제약품 50KM 모나리자 요렇게 마스크 이런 테마주고요. 네, 국제약품은 제약사죠. 제약사인데 이게 지금 최초로 마스크 이런 생산 라인을, 예, 구축을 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이 주식 같은 경우에 지금 너무 지금 높이 올라갔죠. 이 지금 가격대가 여기 8,490원, 8,490원이 고점을 찍었는데요. 지금 또 이 뉴스가 나와가지고 확진자가 또 2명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외로 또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의외네요. 원래 요런 상태면 이렇게 주가가 다음날 하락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서 시간외로 플러스 6% 이상 상승을 지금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다시 또 양봉으로, 예, 내일 양봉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뭐 비상 상태니까. 시국이 비상 그런 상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차트는 요렇게 말하지만 또 요런 또 중요한 뉴스가 터지면서 이렇게 또 차트의 모습이 바뀌기도 합니다. 이게 참 어렵죠. 그러니까 국제약품 한 8,000원까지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8,000원까지는 한 번 더 올라가 줄 것 같은데, 요까지 한 번 더 요렇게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보락.
예, 보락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화장품 이런 원료나 의약품 그런 원료 그런 걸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좀 상승을 하긴 했었는데 요까지 상승을 했었죠. 여기 2765원 요까지 상승을 보여줬었죠. 근데 거래량도 좀 크게 증가를 한번 했었고, 그러다가 영양가 없는 거죠. 별거 없으니까 바로 이렇게 즉시 하락을 하잖아요. 이렇게 이 종목이 뭐가 좀 들었으면 저렇게 하락은 안 합니다. 저런 식으로 하락을 보인다는 건 뭐 특별한 게 없다는 거죠. 뭐 요런 식으로 떨어졌다가 또 11선 있는 데서 여기 11선 있죠, 여기 요런 부분에서 또 한번 반등 보여줄 수 있어요. 예, 요런 식으로 다시 또 재반등. 뭐 반등이 얼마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크게는 안 나올 것 같고, 한 뭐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텔콘 RF제약. 네, 텔콘 RF제약은 흑자 전환 기대감으로 미국에서 투자사 공급 계약 소식으로 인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3분기까지 연결 기준 영업이익 44억 원으로 4분기에는 별 이변이 없는 한 지난해 영업이익은 흑자로 돌아설 것으로 기대한다. 특히 텔콘이 투자한 미신약 개발회사 엠마우스 라이프 사이언스 FDA 신약 순항 중인 것도 텔콘의 호재가 되고 있다. 엠마우스는 자사 겸상적혈구질환 신약인 엔다리가 지난해 말 5만에 공급됐다고 밝혔습니다. 중동 지역은 미국보다 SDC 환자가 많은 시장이며 엠마우스를 공급은 곧 텔콘의 매출이 이어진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텔콘은 엔다리의 원료인 L글루타민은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뉴스만 들었을 땐 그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또 이 비보존이 또 이런 오피란제린 후속으로 임상 3상 계획을 또 확정을 줬다고 합니다.
이 비보존의 이 최대 주주죠. 이 텔콘 RF제약이. 네, 뭐 결과적으로 뭐 뉴스를 봐도 좋은데 차트를 봤을 땐 사람들의 움직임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5,420원과 5,036원짜리죠. 요 자리에서 요 자리는 깨고 올라갔는데 요 자리는 깨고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 5,420원 여기를 뚫지 못하고 있죠. 이렇게 뚫지 못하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계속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어요. 특별한 하락이 없는 한 요 박스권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텔콘 RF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지금 우물 속에 잠겼는데, 이제 물 속에 잠겼죠. 이 주식이 여기서는 크게 10월달과 11월달 크게 상승을 보였었지만 여기서는 지금 물속에 잠겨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짜뜻하다가는 이 주식이 죽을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뉴스로 봤을 때는 뭐 살아나는 분위기인데 이 분위기가 지금 뭐 호전됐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요 분위기가 호전되려면 여기 121선을 깨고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올라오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말로 현혹을 해도 거기에 끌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차트는 개판인데 이 뭐 좋은 뉴스만 계속 뜨면 이게 뭐 나노메딕스 동생입니까? 이런 거에 속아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러면 큰일 난다고. 예, 큰일 나요 진짜. 이런 좋은 뉴스에 속아서 들어가면 이게 다 개미들 꼬시려고 현혹하는 거예요. 차트가 지금 요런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탈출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또 121선 밑에 있잖아요. 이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요. 요 산소호흡기 때문에 바로 뒤져요. 제일바이오. 네, 제일바이오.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백신이나 진단시약, 방역 이런 걸 하는 그런 업체고요. 요런 백신 쪽에선 세력이 이제 백신 쪽에서는 좀 떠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 백신은 이제 관심이 없고, 요런 손세정제나 마스크, 아주 지금 마스크가 불티나게 팔리고 있죠. 뭐 중국 사람들은 한국에 와서 지금 뭐 박스채로 사가지고 갖다 주겠다고 지금 박스채로 사재기를 하고 있는데, 그 마스크가 막 500원 하는 게 막 3,000원, 4,000원 하는 겁니다. 지금 막 마스크 가격이 막 올라가. <laughs> 그러니 마스크주가 오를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백신 이런 걸로 해서 좀 세력들이 관심이 멀어졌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진단 시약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빨리 출시를 해야지. 진단 시약 같은 거는. 요 진단 시약 같은 건 좀 관심이 있었는데, 예, 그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서 하락을 하다가 요 진단 시약 요런 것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을 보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관심에서 멀어졌죠. 요런 건 이제 세력형들이 관심이 멀어졌기 때문에 계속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계속 하락한다고 해서 쭉쭉쭉 하락하는 건 아니고, 요 21선 있는 데까지 한번 내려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요 61선까지도 하락을 볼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1선에서 반등을 주냐, 61선에서 반등을 주냐, 예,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신주라고 해서 마냥 하락만 하겠습니까? 또 한 번 파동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예, 제 생각엔 그래요. 요렇게 한 파동 주고, 또 하락했다가 또 다시 한 파동 줄 수 있어요. 예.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빅텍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예, 이런 전쟁이 발발하려고 하면 이 빅텍은 상승을 하죠. 맨날 이 북한과 미국 서로 힘겨루기 하고, 이란과 이제 미국이 서로 전면전까지 갈 뻔했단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상한가가 갔었던 것이고요. 이제 뭐 이 북한이 풍계리에서 핵실험을 한번 했다고 하죠. 그래서 지진이 일어났다고 해서 이렇게 또 올라갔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주식이 이런 전쟁을 일으킬 때 쓰는 그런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한마디로 방위산업체죠. 방위사업하는 업체예요. 예, 뭐 피아 식별기나 시스템 방향 탐지 장치, 군용 전원 공급 장치나 TICN 제품 요런 걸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위 사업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전쟁이 나지 않는 한, 뭐 전쟁이 아니라, 예, 거의 뭐 서로 이렇게 힘겨루기를 하지 않는 이상 크게 상승할 일은 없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북한한테 조금 희망을 걸어보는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북한이 좀 도발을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좀 더 상승을 한 번이라도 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상승했다가 주저앉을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박스권이 지금 형성이 됐죠? 요 박스권 안을 벗어날지 안 벗어날지, 예, 그건 뭐 알 수가 없지만 지금으로선 벗어나기 힘들어 보여요. 예, 그렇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힘들어 보이죠? 벗어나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크. 예, 유니크는 이 수소차 이런 테마에, 예, 엮여 있고요. 차트를 보니까 여기서 한번 하늘길을 한번 열어 주었었죠. 여기서 큰 거래량과 함께 여기서도 이렇게 하늘길이 열렸기 때문에 거의 70% 이상 다시 재상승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기서 지금 또 매물이 많죠. 여기 요 매물이 많기 때문에 요 매물을 지금 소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매물대를 얘가 소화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조금 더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